여기 있는 것만 해도 스물여섯 개인데 모든 과, 모든 질환을 통틀어서 임신 중 당뇨가 있는 경우 합병증이 많은 질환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
네.
일단 이쪽은 산부인과 문제입니다. 유산, 선천성 기형, 거대아, 양수 과다증, 조산, 견갑난산, 아기가 커지니까 출산 외상, 전자간증도 저-, 증가하고요. 수술적 분만, 제왕절개 수술 증가하고, 신생아도 태어나서 호흡곤란 증후군, 고혈당이 아기 그 폐성숙을 방해하거든요. 신생아 니큐라고 하는 엔아이씨유 입원도 많이 하게 되고, 태어나서 이제 엄마 몸에서 고혈당을 받다가 뚝 떨어져 나오면은 인슐린 분비만 막 되거든요. 그래서 저혈당증, 저혈당증이 심하면은 신생아가 뇌 손상을 받고 지진아가 되거든요.
네. 네. 네.
황달도 오래 갈 수 있고, 적혈구 증가증 이런 게 생길 수 있고, 청소년이 되고 어른이 돼서 당뇨 전 단계, 이형 당뇨, 임성 당뇨, 비만, 대사증후군, 고혈압, 심혈관계 질환 이런 거 다 증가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
예.
이쪽은 정신과 문제도 아직 확실하게 밝혀지진 않은 거지만 엄마 임신 중 혈당 수치가 높으면 그거에 반비례해서 애기 아이큐가 떨어진다 이런 연구도 있고요.
네. 네. 네.
자폐, 그다음에 주의력 결핍, 과다 행동 장애 이런 것도 아직 확실한 건 아닙니다.
네.
그러면 이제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들이 보고되고 있고, 요 밑에 이제 디엔에이 methylation, 그다음에 이제 telomere length가 짧아진다.
음.
이거는 이제 암 발생이 증가한다는 것이거든요.
음, 아,
그래서 다양한 합병증들이 있고, 이거 이외에도 더 있습니다.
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합병증을 우리 애기한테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임신성 당이 그렇게 중요하군요. 이십오 년 전에 전문의 따자마자 그때 이제 처음 저는 경험했는데, 그때는 임신성 당이 있는지도 모르는 산모 막달에 오신 분인데 너무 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왕절개 했더니 양수량이 너무 많아가지고요.
예.
그냥 온몸을 다 양수로 덮어서 굉장히 제가 무서웠거든요. 여러분들 잘 아시고 임신성 당에 걸리지 않도록 혹시 걸리면 적극적으로 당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